영생을 취하라 해서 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3장 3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제3장 36절의 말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오늘 말씀이 조금 믿음으로 순종하라. 믿음으로 순종하라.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을 안 한다? 거짓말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이 안 되고 복종이 안 된다? 사기꾼입니다. 믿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입으로만 믿는 겁니다. 아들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그런데 또 그다음 이어서 하는 말씀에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영생을 못 본다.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을 당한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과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믿음의 선진들과 천천만만의 천군천사와 함께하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행복을 누리는 천국에 가는 사람들과 생명을 얻는 거죠. 가장 큰 복을 받는 거죠. 반대로 마귀와 귀신과 악령, 어둠의 세력들과 또한 지금까지 지옥에 끌려간 어둠의 영들, 또한 온갖 죄악을 지는 히틀러, 김일성, 뭐 그런 아주 그냥 그 연쇄살인마, 그런 온갖 죄악을 지는 지옥 간 그 영혼들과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느냐, 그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coughs> 인생 앞에 두 가지 길을 뒀다. 생명의 길이냐, 사망의 길이냐, 복받는 길이냐, 저주를 받는 길이냐, 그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인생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한 80입니다. 오래 살아봤자 90, 100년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후에 영원토록 10년, 100년, 1000년, 만년이 아니라 영원토록 어디서 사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얻느냐, 불과 유황으로 타는 지옥불 속에서 영원토록 고통받으며 사느냐, 두 가지 길이 곧 다가옵니다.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는데 죽는 것은 순서가 없어요. 당장 오늘 죽을 수도 있고 내일 죽을 수도 있고 누구든지 아무리 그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연금을 준비하고 그 은퇴 이후의 삶을 노후 보장을 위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합니다. 또 불의의 사고라든가 재난에 대비해서 보험도 많이 들고 굉장히 그런 걸 아주 신경을 많이 쓰죠. 그런데 정작 반드시 죽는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전혀 준비를 안 합니다. 아예 그 있는 것조차도 아예 안 믿으려고 그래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이 있는 반면에 영원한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둘로 나눠지게 되죠. 지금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마음으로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 되심을 믿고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참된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제 결단을 내려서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믿고 새롭게 거듭난 삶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결단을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순종을 해야 되고 믿음의 길을 가야 되고 생명의 길을 가야 된다. 그런 뜻이 되죠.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그렇지 않고 믿노라 입으로만 떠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온갖 악을 행해서 불신자보다 더 악한 행위로 더 악을 행하고 그러면서도 회개도 안 하고 돌이키지도 안 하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그런 자리에 들어가면 그들이 가는 길은 생명의 길이 아닌 사망의 길입니다. 곧 다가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명예와 권력이 아무리 많아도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만약 오늘 내가 죽으면 나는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자기 자신의 믿음을 돌아봐야 됩니다. 선줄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고 진실로 믿음을 돌아봐야 되죠. 내가 교회를 다니고 내가 예수님을 믿노라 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인가? 입으로만 믿는 것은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믿음은 순종의 믿음입니다. 순종. 만약 순종이 안 됩니까? 그러면 복종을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고 날마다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을 했다고 그랬어요. 순종의 믿음, 순종, 복종, 그걸 합쳐서 순복이죠. 순복. 순종하고 복종하라. 믿음으로 순종을 해야 영생을 얻게 된다. 영생을 취하려면 믿음으로 순종을 하라. 순종하지 아니하는 믿음은 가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이 그게 마음으로 믿어지는데 회개도 안 나오고 감사도 안 나오고 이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을 바꿔야 되던 생각도 안 들고 그런 결단도 안 들고 그냥 믿어. 교회는 나가, 예배는 드려, 찬양도 해. 그러는데 삶이 전혀 안 바뀌고 불신자보다 더 악한 짓거리를 해가면서 믿노라 하면서 내가 목사네, 장로네, 내가 기도원장이네, 은사를 받았네, 신학 박사네, 신학 교수네, 그렇게 까불다가는 큰일 납니다. 예수님께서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했어요. 외식하는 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사두개인들, 그런 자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번지르하고 잘 믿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완전히 썩어져가는, 그래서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죠. 무덤을 겉에를 아무리 봉분을 크게 세우고 굉장히 멋있게 회를 칠해봤자 그 속에는 썩은 시체만 있는 겁니다. 우리 삶이 변화돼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변화돼야 되죠. 그 마음이 청결한 자가 성결하고 청결한 믿음, 성결한 믿음을, 그런 마음과 생각이 바뀌어야 말과 행동이 바뀌죠. 마음 따로 행동 따로, 그건 가짜입니다. 그건 바로 위선자요, 바로 표리부동한 것이요, 예수님이 가장 심하게 가장 무섭게 책망했던 자들이죠. 우리가 영생을 취하려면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순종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순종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할 수 있도록 나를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는 순종과 복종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런 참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순종하지 않으면 영생을 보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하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나의 죄악 때문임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과연 참된 믿음일까? 어떤 믿음이길래 믿는다 하면서 순종을 안 하냐 이겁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의 말씀을 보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예요. 믿음 따로 행함 따로가 아닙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이나 뭐 무슨 공로, 헌금 많이 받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거, 그건 행위로 구원받는 게 전혀 아닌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순종이 뒤따라야 돼요. 그 행함과 믿음은 따로 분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행함이 반드시 뒤따라야 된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지 않으면 주를 보지 못한다는 말씀처럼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내가 선지자 노릇도 했고 권능을 행했고 능력을 발휘했는데 예수님께서 난 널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멀리 떠나가라. 오직 천국에 가는 사람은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순종할 때 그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순종의 믿음이 구원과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을 행함으로써 뭔가 자기의 공로라든가 자기의 그런 공덕을 쌓아서 뭔가 복을 받겠거니 하는 그런 건데, 율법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행함이 뒤따라야 된다. 그게 돼야 된다는 거죠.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게 믿어지고 천지와 만물과 우주와 모든 걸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그 모든 하나님께서 모든 걸 모르시는 것이 없어서 지금도 나의 일거수일투족 머리털 하나 세신 것이 세신 바 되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데, 하나님 앞에서 온갖 죄를 저지르면서 더럽고 추악한 가운데 살면서 어떻게 구원을 받겠다고, 어떻게 천국 간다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뻔뻔스럽게 얘기할 수가 있냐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행함이 뒤따라야 된다.
영혼과 몸이 분리가 되면 죽는 겁니다. 믿음과 행함이 분리가 되면 따로따로 놀면 죽은 겁니다. 죽은 믿음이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사람의 행위와 공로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오직 거저 주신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죽은 믿음 갖고 위험하죠. 에베소서 제1장 6절의 말씀 보니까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감사해야 되죠. 거저 주신 그 은혜, 그걸 찬양해야 되는데 그 찬양도 안 해요. 응? 온갖 교만한 가운데 거하게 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 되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믿음의 순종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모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75세의 나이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떠나라 하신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을 했어요. 만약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하나님 계심을 다 믿습니다. 그런데 순종을 하라 안 떠났어요. 그럼 되겠습니까? 믿음은 순종이다. 또한 100세 때 나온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믿습니다. 굉장히 아주 굉장히 열심히 막 뜨겁게 믿는데 순종을 안 해요. 그 하나님 뭐라 하실까요? 믿음으로 순종한다는 거죠. 야고보서 2장 21절에서 22절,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으로 순종이 안 되면 자신을 쳐서 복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순종이나 복종이 안 되는 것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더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됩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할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불과 용화로 타는 지옥불속에 영원토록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됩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안 두려워해요. 겁이 없어요. 겁을 상실했어요. 귀신은 믿고 떤다 그랬는데 귀신반도 못한 뻔뻔한 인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중요하죠. 마태복음 제10장 28절에 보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복종하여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한 후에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하여 항상 자신을 쳐서 복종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온갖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자신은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고 천국 갈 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입으로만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제9장 27절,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 같은 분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해서 항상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해야 하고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항상 겸손히 무릎 꿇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만 떠들고 있어요. 신앙은요, 현재입니다. 과거에 내가 어쩌고 저쩌고 40일 금식을 하고 뭐 신학 박사니 은혜를 받았느니 뭐 목사니 장로니 아무 소용없습니다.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언제든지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해서 항상 빛을 밝혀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려야 되죠. 빛을 밝힌다는 게 뭡니까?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에요. 빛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빛이 꺼진 거예요. 등불이 꺼졌어요. 그럼 미련한 다섯 처녀는 못 들어갑니다. 혼인잔치에. 귀신들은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워 떨고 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지옥불에 멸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죠. 야고보서 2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 보니까 네가 하나님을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모르느냐. 예? 귀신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죠. 그래서 벌벌 떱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한 사람도 무서워하고 그렇죠. 근데 이거는 교회를 다니고 신학 박사가 되고 뭐 신학 교수가 되고 기도 원장이 되고 목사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무서워하질 않아요. 겁을 상실했어요.
믿음은 순종이다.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본받아야 됩니다. 선조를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는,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 믿음을 점검하는, 내가 지금 과연 믿음의 길을 갖고 있는가, 좁은 길을 가고 있는가, 당장 오늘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해도 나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순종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마음으로 믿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그 이상한 사기꾼 이단 사이비 여자가 하나님이고 뭐 그런 재림 예수님 뭐 그런 천부교의 그 지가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헛소리 말고, 천지와 만물과 우주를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전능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살아계심을 믿어야 되고, 지금도 나를 보고 계시고 다 주관하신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걸 믿는다면 진짜 나 자신의 믿음을 진짜 항상 점검하게 되죠. 진짜 두렵고 떨림을 항상 복종할 수밖에 없고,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복종하여 구원을 이루어야 되고, 오직 주님만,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만 두려워하여 거룩함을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깨끗하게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서 마지막 영생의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라. 순종의 믿음을 소유하여 영생을 취하고 영원한 영생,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기 전까지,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길을 가고 영생을 취하는 좁은 길, 생명의 길, 주님 가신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